너, 나 S 성향 싫어해. 너가 맞자. 너 S 성향인 거 알았으면 너 안 만났지.
아니, 때려줄 순 있어. 아, 진짜 너무 싫어. 때리거나 맞거나 둘 다 너무 싫어.
음, 너가 원하면 내가 노력해볼게. 취향은 존중해줄 수 있어. 존중해주고 나도 내 취향 말해줄게.
나는 그쪽은 아니긴 한데 많이 아프게 때리는 거야? 많이 아프지만 않다면 한 두어 대 정도는 맞아줄 수 있는데 아, 내가 아픈 거를 싫어해가지고 <laughs> 많이는 못 맞을 것 같은데.